그리고 기쁨의 순간, 성취의 순간은 아주 짧다는 거. 하지만 그 기쁨이 양이 아니라 질적으로, 강도로 봤을 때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비어있는 책의 꿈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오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이백이십육 일째 필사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저는 박완서 작가의 에세이 모래알만한 진실이라도 지금 이 책을 통째로 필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백십육 쪽, 음, 이백십칠 쪽을 필사하게 됩니다. 잠시 후에 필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샘플로 받은 에센스인데요. 거의, 어, 많이 써가지고 조금밖에 안 남았습니다. 제가 이런 걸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줄어드는 거, 닳는 거. <laughs> 제가 예전에는 그 끝까지 쓰는 거를 잘 못했던 것 같아요. 그 탈탈탈탈 털어서 하는 거를 잘 못하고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조금 남기고 바꾼다고 해야 될까? 약간 낭비하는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근데 음, 결혼하고였나? 아이를 낳고 나서였나? 좀 바뀌기는 한 것 같아요. 좀 끝까지 탈탈탈탈 쓰고 잘라서 다 이렇게 긁어내서 쓰고 그래야지 또 이게 성이 차더라고요. 아깝지 않고. 성격이 변하기도 합니다. <laughs> 자, 저는 이제 십 분간 필사를 할 건데요. 제가 중간에 몇 분이 남았는지 한 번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목이 제가 조금 많이 쉬었습니다. 이게 조금 춥다 보니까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서 좀 목이 많이 잠겼네요. 네, 지금부터 십 분간 필사를 할 거고요. 중간에 제가 몇 분이 남았는지 한 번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제가 오늘 필사한 부분은 박완서 작가님이 글을 어떻게 쓰시는가에 대한 그런 이야기가 좀 나옵니다. 제가 잠시 책을 보여드리면 지금 박완서 작가님이 이불 속에서 이렇게 원고를 쓰는 모습이 이제 삽화로 나와 있는데요. 진짜 이렇게 쓰셨을 것 같아요. 박완서 작가님이 이제 머리가 좀 짧으시고, 그리고 그 수상을 해서 당선이 돼서 막 나는 소설가야 이제부터 막 이렇게 하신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남편이 잠이 들고 이제 밤에 혼자 이렇게 스탠드를 켜놓고 글을 쓰셨는데, 어, 남편분이 이제 코를 좀 많이 고셨고 그 소리를 들으면서 이제 글을 쓰셨던 거예요. 그런데 스탠드라는 게 이제 좀 환하다 보니까 작가님이 스웨터로 덮거나 그렇게 하셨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낮에는 별로 글을 써보지 못하셨대요. 그리고 지금 이게 작가님이 나는 이제부터 소설을 쓸 거야 이런 마음으로 계속 습작을 하신 게 아니고 밤에 몰래 이제 도둑질 하듯이 그렇게 이제 글을 쓰셨다고 했는데, 이게 본인이 이제 당신이 쓰신 그런 소설에 자신이 없으셨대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막 드러내놓고 하기보다는 조금 떳떳하지 못하고 부끄러운 마음에 혼자서 그렇게 밤마다 이불을 뒤집어 쓰고 이불 속에서 이렇게 고요하게 밤에 습작을 하신 거죠.
이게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사실은 자신을 갖기까지는 얼마나 많은 시간이 지나야 할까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런 전문성을 갖고 하는 일들하고 이제 예술적인 거하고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전문적인 일도 그거를 내가 잘 해내기까지는 일정 부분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 예를 들어서 뭐 학교 선생님이라고 했을 때도 내가 학생들을 만나서 무언가를 가르치고 학생들과 소통이 되고 이런 것들이 그 선생님으로 딱 부임이 돼서 첫 해부터 그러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학생들이 바뀌고 매년 새로운 학생들을 만나고 또 그 아이들은 작년 아이들과 또 다른 아이들이고 이런 경우도 있을 테고, 그리고 이제 의사 같은 경우도 내가 기술적으로 굉장히 오랜 시간을 숙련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뭐 사람의 생명이기 때문에 그것을 다루는 거에 대해서 자신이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매번, 매번 긴장하고 잘하고 싶고 뭐 이런 마음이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우리가 그 숙련돼서 장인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자기가 하는 일에 있어서 긴장을 놓치게 되거나 잠시 딴 생각을 하게 되면 이 실수를 하게 되고 이제 거기에서 이렇게 벗어나게 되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예술을 하는 이런 글을 쓰는 작가님도 똑같았다는 거죠. 그래서 남편분이 이제 자다가 깨셔서 그 빛 때문에 깨시면은 그런다는 거예요. 뭘 하냐고. 그러면 이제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고 원고 뭉치를 이렇게 치우시는 거죠. 어, 그러니까 낮에 별로 글을 안 쓰셨다는 것도 이렇게 환한 대낮에 내가 글 쓰는 거를 누군가 볼 것 같고 이런 마음 때문이지 않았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쓰는 것만 또 부끄러운 게 아니라 읽히는 것 또한 부끄럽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 읽었다는 분을 만나면 부끄러운 거를 넘어서서 그 사람이 싫어지기까지 했대요. <laughs> 이게 근데 너무나 당연한 것 같아요. 너무나 쑥스럽고 부끄럽고 내 몸을 어디 둬야 될지 모르겠고 누군가 나의 소설을 읽었다고 하면 그런 마음이 드셨기 때문에 막 도망치고 싶고 얼마나 그랬겠어요. 아우, 저 사람은 왜 내 소설을 읽어가지고 나를 이렇게 부끄럽게 만드는 거야. 이제 이런 마음이 드는 거겠죠. 그래서 이게 참 이런 과정이 지나고 이런 게 이제 숙련이 되고 이런 시간이 지나서 네, 독자가 아, 소설 잘 읽었습니다. 너무 좋더라고요. 막 이런 거 얘기했을 때 그나마 이제 그 독자가 미워지지 않고 싫어지지 않고 네, 고맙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 아닐까. 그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작가님은 그 시간에 있는 거고요. 지금 이제 글 속에 있는 작가분은 그 시간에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작가님의 이 얼굴 표정을 잘 그리신 것 같아요. 삽화 그리시는 분이. 되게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잖아요. 밤에 이렇게 몰래 쓰듯이 이렇게 글을 쓰심에도 불구하고 좀 행복한 <laughs> 표정을 짓고 있어서 <laughs> 이게 힘들지만 아, 막 부끄럽고 막 아직도 고민이고 막 이렇지만 그걸 쓰는 동안에는 굉장한 행복한 그런 상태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좋아하는 일을 이렇게 찾는 것도 어렵지만 찾아가는 과정 중에도 자기가 이렇게 잠깐 웃을 수 있는, 잠깐 행복할 수 있는 게 하나라도 있다고 하면 그걸 계속하게 되거든요. 낚시 같은 것도 그 얼마나 그 복잡해요. 그 낚시대를 챙겨서 배를 타고 나가든 어딜로 운전을 해서 몇 시간을 가든 가고 이제 세팅을 하고 딱 앉아서 기다리는 그 시간. 그리고 잡았을 때 그 성취감, 희열, 그런 것들은 아주 짧은 거죠. 그 기쁨은 아주 짧고 잠시인데 그게 좋아서 그 일련의 과정들, 힘든 시간들을 다 겪어내는 거거든요.
우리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걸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성공한 사람들, 전문가가 된 사람들, 좋아하는 거를 행복하게 하는 사람들은 모두 다 공통되게 그런 과정을 거친다는 거. 그리고 기쁨의 순간, 성취의 순간은 아주 짧다는 거. 하지만 그 기쁨이 양이 아니라 질적으로, 강도로 봤을 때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걸 하는 거죠. 내가 지금 이 과정을 거치고 나면 나중에 어떤 게 온다는 걸 알기 때문에. 낚시도 이렇게 물에다가 낚싯대를 걸고 기다리는 시간이 있어야 고기를 낚을 수 있고 잡을 수 있다는 걸 아니까 기다리는 거고, 작가님도 이렇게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습작을 하는 것이 소설이 된다는 걸 알고 있는 거죠. 피아노 연습도 내가 매일 조금씩 조금씩 쳐야지만이 못 쳤던 거를 치게 되고 곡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친 사람만이 성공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과정 없이 갑자기 얻게 된 그런 성취나 기쁨이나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날아갈 거고, 그걸 또다시 해낼 때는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한데 그걸 견디지 못하면 이제 그 일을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무언가를 지금 힘들게 그 과정을, 일련의 과정을 밟고 계시다고 하면 조금 더 기다리시면 분명히 내가 생각지도 못한 기쁨, 성취 이런 걸 느끼는 날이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여러분, 주중에 반이 벌써 또 지나갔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이 하시는 모든 일들이 좀 행복한 그런 성취를 위한 일련의 과정이기를 바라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필사러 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